노시환 씨, 마루 샘플하고 타일 샘플 갖고 왔는데 같이 좀 보고 결정했으면 좋겠는데요.
나 지금 바쁘니까 한 대리하고 상의하세요.
한 대리님 자리 없어요. 그리고 노시환 씨가 담당자 아닌가요? 오늘 주문 들어가야 공사 날짜 맞출 수 있는데요.
어디니?
회의실. 예, 타일 톤을 한 톤 밝게 up시킬까 하는데 음, 이거랑 이거 봐주고 브이아이피룸이랑 회의실에 쓸 마루는 어, 요거랑 요거. 어때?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밝게 맞췄는데.
난 잘 모르겠다. 네가 알아서 결정해라. 저 그리고 한 대리가 하던 대출 업무 내가 맡기로 했거든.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일이 있으면은 한 대리하고 상의해서 결정하도록 해.
너 왜 이렇게 촌스럽게 구니? 일이잖아. 일에 왜 감정을 개입시키고 그래?
그러니까 담당자를 바꿔주겠다고.
그럼 지금 당장은 나는 오늘 안에 오케이를 받아 주문을 넣어야만 한다고.
그럼 한 대리한테 전화를 해. 지금 당장 들어오라고. 전에 보니까 해해씨시덕 한 대리랑 분위기 좋던데 뭐. 촌스러워서 미안한데 난 너처럼 세련되지 못해서 너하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그러지 못해. 그러니까 앞으로 한 대리랑 상의해. 알았니?
네 어머니 나 찾아오셨더라. 너 집에다 뭐라 말을 했길래 여기까지 어머니가 나 찾아오시니?
엄마가 언제
너 아까 낮에 자리 비었을 때
와서 뭐라고 하셨는데?
너 어떻게 생각하는지 단도직입적으로 물으시더라고. 좀 당황스러웠어. 어른한테 버릇없게 그럴 수 없고 최대한 예의를 갖추긴 했지만 어쨌든 경우는 아니잖아?
경우?
경우에 맞니 그럼? 요즘 세상에 남자 쪽 엄마가 여자를 찾아와서 우리 아들 어때요? 나는 상상해 본 적 없다.
나도 상상도 해본 적 없어. 네가 애까지 띄워놓고 나온 이혼년인 줄. 너 경우라고 했니? 경우로 따지면 그러는 넌 혹시나 네 아들이 볼 수 있는 잡지에다가 넌 너를 미혼이라고 했어. 만에 하나 네 아들이 그걸 보기라도 한다면 어떤 상처...
치사한 자식. 난 너가 이렇게까지 바닥인지 몰랐다.